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십이 장입니다. 삼백십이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이 절입니다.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학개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학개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구약성경 천삼백십 면에 있는 천삼백십 쪽에 있는 학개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씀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학개 선지자는 비씨 육 세기경에 활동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성전의 재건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라 하는 메시지를 전했죠. 아, 추측하기에 이 학개는 예루살렘이 함락될 당시에 그때 당시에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봅니다. 나이가 상당히 있는 사람이죠. 스가랴와 동시대의 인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중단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도록 했던, 그것을 격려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사역은 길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다 보면 약 사 개월 정도 활동을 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데, 짧지만 누구보다 강력하게 그리고 영향력을 가지고 손, 어, 말씀을 전했던 그런 선지자죠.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백삼십팔 년에 바벨론이 바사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약 오십 년 정도가 지났을 때쯤 해서 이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때 그렇게 등극을 하게 된 바사왕 고레스가 칙령을 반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비씨 오백삼십육 년. 그러니까 멸망하고 난 지 약 오십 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그들은 일 차로 포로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 돌아온 이들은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게 되죠. 그렇게 십사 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있었고 백성들은 영적으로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학개는 그런 백성들을 다시 각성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그들에게 독려하고 그들을 일깨워주는 것이죠.
궁극적으로는 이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했던 그러한 예언입니다. 그런 말씀인 거죠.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백성들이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아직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면서 성전 건축을 계속 늦추고 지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자신들의 집은 잘 짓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아, 그렇게 하나님 전을 짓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을 하면서 자신들의 집은 판벽한 집에, 아주 잘 지어진 집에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말이 되느냐라는 겁니다. 성전 짓는 일은 다 뒤로 미루고 자신들이 사는 집은 잘 지어놓고 살아가는 그게 옳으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일깨워 주십니다. 이렇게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열심히 밭에 씨를 뿌리고 경작을 하고 많은 소득을 기대했는데 정작 그들이 거두어들인 수확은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 너희들 그걸 보았지? 열심히 일하고 애썼는데 너희들이 거두어들인 거 얼마 되지 않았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다. 그렇게 그들이 거두어들인 수확이 자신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걸 이미 육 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 두 구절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아무리 열심히 땀을 흘려 일해도 하나님이 그 일을 축복하지 않으시면 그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걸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내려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지 우선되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렇게 형편없는 추수를 해서 수확을 거두어서 집으로 가져갔는데 하나님께서 그것마저 다 날려버리셨다는 겁니다. 다 날아가게 하셨다. 날려버렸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그나마도 없다는 겁니다. 애쓰고 수고하고 모은 그 적은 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날려버리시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이들을 겪게 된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집은 황폐하였는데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에 빨랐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집은 다 망가져서 그렇게 쓰러져가는 아무것도 없는데 황폐해 있는데 어떻게 너희들은 너의 집만을 짓고 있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은 뒷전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현실에 필요한 것에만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죠. 그들이 열심히 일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을 겁니다. 세상 사는 지혜도 있었겠죠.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게을리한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와 같은 일들을 겪게 하신 이유라는 겁니다. 어느새 하나님이 그 중심에서 밀려나 계셨던 거예요. 성전 건축이 미뤄진다는 것이 그 외적인 증거입니다. 그 중심에서 하나님께서 밀려나 계시는 겁니다. 자신들의 집을 먼저 짓기 시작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그 중심에서 벌써 멀어져, 멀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돌아온 지가 얼마나 되었다고, 몇 년이나 지났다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벌써 하나님의 중심에서 밀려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야 되겠는가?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계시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우선돼야 하는 게 뭔지를 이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외형적인 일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학개서를 읽으면서 저는 우리 교회가 떠올랐습니다. 칠십일 년 전에 피난민들에게 집을 짓고 살라고 준 건축 자재를 가지고 하나님의 집을, 집에 먼저 지어야 한다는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 그게 바로 우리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저 북에서 남으로 내려와서 살 곳이 없어서 나라에서 그들에게 집을 짓고 살라고 준 자재를 모아서 우리의 집 짓는 것보다 하나님 집을 짓는 게 우선이라는 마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희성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자신들이 살아갈 터전을 마련하는 것도 빠듯했을 텐데 하나님의 집이 우선이라고 여겼던 선배 신앙인들의 여러분 신앙이 느껴지십니까? 우리 집 짓는 것보다 하나님 집 짓는 게 우선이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어진 거예요. 그 믿음의 토대 위에 세워진 교회가 희성교회라고요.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우선되어야 하는 게 뭔지를 알았던 교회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육신의 집을 짓기 전에 교회를 먼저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칠십 년이 지난 우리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참으로 많은 것이 달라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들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되는가에 대한 바른 정의가 사라지게 되면 교회는 대혼란을 겪게 됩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지, 교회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순간부터 교회는 대혼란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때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통해서 똑똑히 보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흔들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똑똑히 본 겁니다. 다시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다 흔들려서 자신들의 성전이 다 파괴되는 걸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와 하나님으로부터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다시 그 일을 잃어버렸습니다. 금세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중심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 우선이다. 성전을 짓는 것이 우선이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최고가 되시고 주님이 머리가 되시는 건강한 교회로 더욱 세워지도록 함께 협력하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비로소 이루어진 이후에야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우리 신앙 가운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를 확인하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 그건 내 자신을 살피라는 겁니다. 너희들을 살펴라, 살펴라. 살펴서 우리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어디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디쯤 계시는지를 확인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린 이 새벽에 학개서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장면이 하나님, 우리에게는 참으로 낯설지 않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 만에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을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일을 또 금세 중단했습니다. 아직 때가 되어지 않았다고 핑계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게을리하고 이제는 자신의 집들을 짓는 일에 더욱 열심을 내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을 살피라, 너희들을 살피라. 그리고 하나님의 전을 지으라. 그것이 우선이고 먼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흔들리면, 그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그때는 대혼란과 그리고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을 오늘 성경의 역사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멸망을 당한 이유는 거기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을 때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저 변두리로 그렇게 밀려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멸망을 당했습니다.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들의 신앙 가운데 어디에 계시는가? 가장 중요한 곳에, 우선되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우리의 안중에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가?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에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그 우선순위에 들어있기는 한가? 그 중심에 계시기는 한가? 하나님의 교회 희성교회는 칠십일 년 전에 이곳으로 쫓겨내려온 많은 피난민들이 자신들의 집을 짓기 위해 나라에서 받은 그 자재를 모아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우리들의 집을 짓는 것보다 교회를 세우는 것이 우선이라고 믿었던 그 믿음의 선조들에 의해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그 시작의 정신, 그 시작할 때 그 믿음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 계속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선 되어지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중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되도록, 성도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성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힘쓰게 하시고 애쓰게 하시고 그것을 향해 날마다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우리 모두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늘 기쁨이 되어지는 복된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오직 성령의 은혜 가운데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교회도 이끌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더 하나님 깊은 그리고 견고한 신앙으로 우리의 교회와 성도들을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님께 구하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간구하는 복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 대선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을 선하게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사오니 남겨진 시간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이 모든 투표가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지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 합당한 사람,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 우리나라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통치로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을 세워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게 하시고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에 지도자를 뽑는 이 일에 우리를 하나님 지혜롭게 하시고 분별력을 더해 주셔서 합당한 사람을 잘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우들의 가정과 일터를 주님께서 오늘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함께해 주셔서 그 일터가 복되게 하시고 가정이 화목하게 하시고 형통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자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하고 또 아버지 간절한 마음으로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은혜와 축복을 속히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좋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 일평생의 삶을 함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만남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아직 결혼하지 않은 그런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좋은 만남을 통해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가정들도 있고 결혼을 해서 이제 아이를 낳으려고 준비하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셔서 모든 결혼의 준비와 과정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그 결혼이 복된 예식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그 결혼을 통하여서 가정에 사랑하는 새롭게 태어난 가정을 통해 온 가족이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귀한 가정들로 주님께서 한 가정 한 가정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출산을 앞두고 있는 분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그 모든 과정을 순조롭게 하셔서 순산하는 은혜와 기쁨을 통해 온 가족이 함께 기뻐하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 하루를 잘 준비하고 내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함으로 주님께 달려나오는 복된 예배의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